안녕하세요. 팀터바인 허범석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팀터바인 이유환 팀장입니다.
이번 한 주도 스타트업 컨설팅팀 팀터바인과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가 함께 만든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 네, 그럼 먼저 투자 유치와 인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종합 콘텐츠 기업 코핀 커뮤니케이션즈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코핀 커뮤니케이션즈가 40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코핀 커뮤니케이션즈는 2017년에 설립된 기업으로 캐릭터에 관한 모든 것이라는 슬로건 아래 캐릭터, 이모티콘, 웹툰, 애니메이션, 소설에 이르기까지 콘텐츠 one source multi-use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지난 4월에는 신한퓨처스랩 5기 육성기업으로 선발되어 현재 신한금융그룹과 콘텐츠 관련 사업에 협력하는 한편 사업화 지원도 받고 있습니다.
네, 코핀 커뮤니케이션즈는 국내 모바일 이모티콘 시장에서 독보적인 1위를 지켜오고 있는 업체죠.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콘텐츠 시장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투자를 통해 새로운 사업 모델을 구축하고 해외 진출까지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스마트 미디어 솔루션 인터브리드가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전해주시죠.
예, 미디어 광고회사 인터브리드가 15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인터브리드는 지난 5월 스마트 미디어 솔루션 튠을 론칭하여 일반 브랜드 매장 쇼윈도우를 광고 디스플레이로 만드는 사업을 선보였는데요. 스마트 필름, 빔 프로젝터, IoT 기기와 클라우드 서비스로 구성하여 유리창에 스마트 필름을 부착하면 광고 영상과 이미지를 노출할 수 있습니다. 매장 점주가 쇼윈도우로 임대하면 인터브리드는 튠 솔루션을 설치하고 광고를 송출해 얻은 광고 수익을 해당 매장에 임대료 형태로 돌려주는 구조입니다.
네, 인터브리드는 이번 투자금을 기반으로 튠 사업 모델을 판매형, 임대형, 광고 수익 분배형으로 세분화해서 제공할 예정이라는데요. 이번 투자 유치가 튠 서비스를 신개념 디지털 옥외 광고 플랫폼으로 성장시키는 중요한 계기로 작용했으면 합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의료정보 제공 플랫폼을 운영하는 비바 이노베이션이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전해주시죠.
네, 비바 이노베이션은 병원 정보 의료 플랫폼인 착한 의사를 운영하는 스타트업이죠. 이번에 11억 원의 프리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비바 이노베이션은 기업 맞춤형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국내 주요 대학 병원과 AI 문진 기술을 개발해왔는데요. AI 문진 서비스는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사용자와 증상 유사도가 높은 질병을 예측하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진료과는 물론 병원비를 비교하고 맞춤형 병원을 찾아주는 서비스로 13만 명의 사용자들에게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의료정보 플랫폼들이 꾸준히 그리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바 이노베이션도 자신만의 엣지를 가지고 점점 커지는 시장에서 확실한 포지션을 찾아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모바일 자동차 통합관리 서비스 마카롱을 운영하고 있는 마카롱 팩토리가 현대자동차 제로원으로부터 전략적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네, 마카롱은 모바일 자동차 통합관리 및 정보 애플리케이션으로 주유 기록을 자동으로 인식해 평균 연비, 월별 지출, 보험료 내역 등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운전자 데이터를 토대로 정비 시기를 예측하여 사용자에게 알림을 보내 손쉬운 차량 관리를 가능하게 해주는데요. 마카롱은 현대자동차의 일부 데이터를 연동한 서비스를 연말 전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대자동차와의 데이터 연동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한 동의 절차를 거친 고객의 경우 차량 데이터가 마카롱 앱으로 자동으로 연동되어 정확한 차량 상태와 정비 시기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네, 현대자동차는 최근 connected car와 정비망을 통해 수집된 차량 제원, 상태, 운행 등 데이터를 외부에 개방했는데요.
스타트업, 제휴사 등이 미래 모빌리티 시대에 맞춘 고객 서비스와 상품을 개발할 수 있는 신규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이번 마카롱 팩토리의 투자 유치도 같은 선상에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리면서 전략적 투자사인 현대자동차와 앞으로 큰 시너지를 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아세안 지역 입점형 퍼포먼스 유통 플랫폼을 운영하는 고미코퍼레이션이 벤처스퀘어로부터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네, 고미코퍼레이션은 국내 우수한 K-뷰티, 식품, 건강기능식품 등을 아세안 국가에 수출 온라인 유통하는 IT 플랫폼 기업입니다. 콘텐츠 제작, 현지 공공기관 네트워크, 기술 개발력을 기반으로 입점사 제품이 바로 매출로 이어지는 퍼포먼스 구조를 강점으로 내세우는 곳인데요. 현재 아모레퍼시픽 미장센, 해피바스, 일리윤, 려, 프레시밥과 공식 계약도 마쳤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베트남 시장 조사를 하면서 장건영 고미코퍼레이션 대표를 만나뵌 적이 있는데요. 베트남 지역에 대한 전문성과 사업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했던 분이라 아주 깊은 인상이 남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요즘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진출하는 기업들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요. 고미코퍼레이션이 그 중간다리 역할로 K컬처를 동남아 시장에 퍼뜨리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길 기대해봅니다. 다음으로 모바일 폐기물 수거 서비스 빼기를 운영 중인 갓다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네, 빼기는 앱으로 폐기물 사진을 올리면 스티커를 구입할 필요 없이 신청과 수거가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플랫폼입니다. 일반 폐기물 수거 신청인 직접 버림, 혼자 버리기 어려운 폐기물을 내려주는 내려드림, 사업장 전문 수거 중개 서비스인 방문 견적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빼기는 서비스 출시 8개월 만에 700% 넘는 성장률을 보이며 일평균 200건 이상 수거 신청 건수를 보이고 있는데요. 빼기는 서울, 경기와 주요 거점 지자체 등과 협력 사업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네, 산업적으로 높은 가치가 있는 폐기물 시장에 비해서 그간 사업 형태는 과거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했었는데요. 갓다가 보유한 IT 인프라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소비자와 지자체, 업체 간 비대칭 정보 불균형을 해소하고 이를 통해서 사업적 가치를 증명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주요 뉴스입니다. 모바일 금융 서비스 토스를 운영하는 비바리퍼블리카가 13일 임시주주총회를 개최해서 주주 전원의 동의를 얻어 기존에 발행된 상환전환 우선주 전량을 전환 우선주로 전환했다고 14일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상환 전환 우선주, RCPS라고 불리죠. 이는 일정 조건 하에서 투자자가 상환권을 행사할 수 있는 종류의 주식입니다. 비바리퍼블리카는 이번 임시주총을 통해 주주 전원이 상환권에 해당하는 권리를 완전히 삭제해 전량 전환 우선주로 변경했습니다. 전환 우선주는 일반 회계 기준뿐만 아니라 국제 회계 기준상에서도 자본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럼 비바리퍼블리카는 지금까지 받았던 투자 유치 중에서 얼마 정도를 상환전환 우선주로 발행했던 것인가요?
네, 비바리퍼블리카는 2013년 법인 설립 이후 현재까지 약 3천억 원의 자본 중 대부분을 상환전환 우선주 발행을 통해 조달했다고 합니다. 이는 스타트업의 보편적인 자본 조달 방식 중 하나이나 비바리퍼블리카가 제3 인터넷 전문은행 및 증권사 설립 추진 등을 위해 대주주로서의 자본 안전성을 더욱 강화하고자 주식 전환을 추진했다는 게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이번 주식 전환으로 기존 투자자들은 상환권이 사라지고 향후 보통주로만 전환할 수 있는 권리만 부여된 전환 우선주주로서의 자격을 유지하게 됩니다.
네, 이런 결정은 기존 투자자들의 전폭적인 지지가 반드시 필요했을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비바 리퍼블리카의 주요 주주는 알토스 벤처스, 굿워터 캐피탈, 페이팔, 세콰이어 차이나 등 세계적인 핀테크사 및 인터넷 은행의 주요 투자사인데요. 이번 결정을 통해 세계적 트렌드에 맞춰 토스의 은행 및 증권사업 진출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고 합니다.
네, 업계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의미 있는 뉴스인 것 같습니다. 모든 주주가 토스의 비전과 사업에 대해서 오랫동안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전폭적인 지지를 해왔으며, 모든 투자자가 다른 조건 없이 상환권을 포기하는 과감한 결정을 한 것 역시 회사에 대한 큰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비바리퍼블리카가 자본 안정성에 대한 이슈를 일단락하고 토스가 금융혁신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한테 참 반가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서울대 공대가 현대자동차와 함께하는 에노베이션 탱크 시즌2 최종 스타트업 10곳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에노베이션 탱크, 줄여서 에노탱크는 공학기술 기반 스타트업의 실질적 투자 유치와 성장을 돕는 지원 프로그램인데요. 30억 원 이상의 투자를 이끌며 마무리한 시즌1에 이어서 이번 시즌2에는 여러 벤처캐피탈이 참여하는 투자 집중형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선정기업 중 초소형 pH 센서와 무선통신 기술을 갖춘 구강 진단 서비스를 개발하는 스마투스 코리아, 3D 센서 기반 의료용 진단기기 개발사인 팀 엘리시움, 오프라인 price tag을 연동해 세부 내용을 검색하는 앱 찌검을 내놓은 로켓뷰, 가상환경 자율주행 검증 시뮬레이터 개발사인 모라이, smart water grid형 난분해성 오폐수 통합관리 서비스 기업인 LS 테크놀로지 등 5곳이 피칭에 나선다고 합니다. 그 외 5곳의 스타트업이 부스를 또한 운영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네, 에노탱크 참 저희한테 추억이 참 많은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팀터바인이 시즌1의 시작과 끝을 다 기획하고 운영을 맡은 프로그램이었는데요. 그죠?
네, 맞습니다. 제가 관악산 공기를 마시며 시즌1 초기 기획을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즌2 보육 기업들이 선정되었네요. 너무 뿌듯한 것 같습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상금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시즌2 데모 데이 우승 기업은 약 5천만 원 상당의 상금을 거머쥐게 된다고 합니다.
네, 학계와 산업계의 대표적인 accelerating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에노탱크가 올해도 좋은 성과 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행사와 공모 소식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이 11월 25일까지 글로벌 게임허브센터 입주사와 게임벤처 4.0 입주사를 함께 공개 모집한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네, 글로벌 게임 허브 센터는 지난해 10월 판교 제2테크노밸리 LH 기업 성장센터로 확장 이전한 곳이죠. 독립 사무공간 50개와 게임 testbed, 회의실, 휴게 라운지 등을 갖추고 있는 게임 개발 지원에 특화된 센터입니다. 게임 벤처 4.0 업무 공간 역시 리모델링을 진행해 쾌적한 업무 환경을 지원하는데요. 이번 선정 기업은 입주 지원 외에 멘토링과 컨설팅 등 맞춤형 지원 시스템, testbed 장비 대여와 시설 활용, QA 가이드 교육, 게임 개발용 소프트웨어와 인터넷 전용선 무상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부여한다고 하는데요. 입주 지원의 경우 입주사는 임대료 80%, 관리비 20%를 지원하며 게임 벤처는 전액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글로벌 게임허브센터 입주는 창업 10년 이내 국내 중소 게임 개발사를 대상으로 하는 반면에 게임벤처 4.0은 창업을 준비 중이거나 창업 1년 미만 게임 개발사가 대상입니다. 선정된 입주사는 계약 체결 후 곧바로 입주할 수 있으며 글로벌 게임허브센터는 최대 3년, 게임벤처 4.0은 2년간 입주할 수 있습니다.
요즘 게임 업체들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정부의 이런 작은 지원이 큰 보탬이 되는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기업들 많은 지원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한 두드림 스페이스가 12월 5일까지 incubation 센터에 입주할 창업 3년 이내 2030 청년 스타트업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전해주세요.
네, 신한 두드림 스페이스 이번 공모에선 매장형과 사무형, 카페 운영 스타트업을 동시 선발하며 분야별 선정팀에게는 매장과 사무공간, 카페 운영 기회에 다양한 혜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선정기업은 연간 150만 명이 오가는 서울숲 진입로 공간을 임대료와 관리비 부담 없이 최대 1년간 쓸 수 있는데요. 그뿐 아니라 카페 선정팀은 공간 외에 운영 기본 설비와 집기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매장과 사무공간 선정팀은 단계별 경영 컨설팅과 마케팅 교육, 전문가 자문료 지원 등 사업 운영비 외에 팀당 최대 3천만 원의 지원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정말 좋은 incubation 프로그램이네요. 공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언더스탠드 에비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 카페 관련 스타트업들 많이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팀터바인이 준비한 한 주간의 스타트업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뉴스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